Yo, This is 김상수. 사기꾼들과 폭로꾼들의 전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 강의 팔이 영상 팔이 힘든 사람, 간절한 사람 속여 고액 뽑아먹는 그 재미는 어때? 뭐만 하면 십억, 연봉 십억, 월 천만 원은 돈도 아니라며 월 일억, 자동 수익 이백만 원 받는 우리들은 바보냐? 강약 약강 흥청망청 마인드셋 뇌과학 전문가 이별도 마케팅 아냐? 돈보다 선한 영향력 강조한다더만 상담료는 왜 이리 비싸? 치고받고 물고 뜯고 거짓말 공방 새로운 인물들도 보이네. 동기부여뒤집기 f킬라 도지투더문 반갑고 반갑소. 구매 대행만 하면 부자 된다고 모든 것을 쏟아붓고 아픔을 맛보고 자기 개발 성공. 다들 나처럼만 하세요. 책만 읽고 글만 쓰세요. 그럼 성공합니다. 다 알려줘도 안 해요. 구십구 퍼센트 안 하거든요. 정말 그렇구나 해서 실천만 하면 된다고 해서 실천만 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 속여먹는 재미가 좋냐? 흥청망청 자청아 해명 좀 해봐라. 국세청 클릭만 하면 해명되는데 왜 안 하냐? 사람들 다 때. 강약 약강 흥청망청 마인드셋 뇌과학 전문가 이별도 마케팅하냐? 돈보다 선한 영향력 강조한다더만 상담료는 왜 이리 비싸? 치고받고 물고 뜯고 거짓말 공방 새로운 인물들도 보이네. 동기부여뒤집기 f킬라 도지투더문 반갑고 반갑소. 뭐만 하면 십억, 연봉 십억, 월 천만 원은 돈도 아니라며 월 일억, 자동 수익 이백만 원 받는 우리들은 바보냐?